이렇게 돼 있을 때 어차피 여기다 마이너스를 넣을 거잖아, 맞지? 마이너스 넣으면 0, 마이너스 넣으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b. 그래서 아, a랑 b랑 같으니 얘를 한 문자로 줄여서 a의 x 더하기 1로 바꿔 쓸 수 있고, 됐죠? 그 다음에 이거 인수분해 이거 어떻게 한다 그랬지 이거? 아, 근데 이거 인수분해가 되죠? x 9제곱 플러스 1 이거. 이거 인수분해 어떻게 되니 이거? x 더하기 1에 x 8 여기는 이게 교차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너네가 조립제법 썼다고 생각하면 1을 내려오고 이렇게 마1 플러스 이렇게 뿔막 뿔막. 오케이? 그래서 얘가 이렇게 봤더니 짝수는 플러스고 홀수는 마이너스네. 그럼 마지막 x 앞에는 당연히 마이너스가 되고 여기 숫자 부분 1 돼야 요렇게 만나서 이렇게 되겠지. 이해되나? <clears throat> 그래서 얘가 x 더하기 1 제곱 목. 이거 자주 나오니까 좀 기억하세요. 아시겠죠? 이것도 기출할 때 우리 많이 했는데 이렇게. 그래서 이제 x에다 마이너스를 때려 넣으니까 몇이냐 이거 다. 몇이에요 이거? 마이너스를 넣으면? 아, 9 나와? <clears throat> B도 9네. <clears throat> 근데 문제에서 10 넣으라고 했으니까 99. 됐습니까? 잘 기억하세요. 아시겠죠? 자, 그럼 됐고 넘어가.